신나는 맞춤법 퀴즈. 정답은 무입니다. 표준어 제14항에서는 준말이 널리 쓰이고 본말이 잘 쓰이지 않는 경우에는 준말만을 표준어로 삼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온힘입니다. 온은 전부 또는 모두라는 의미의 관형사입니다. 관형사 온과 명사 힘이 쓰인 것으로 띄어 써야 합니다. 정답은 온몸입니다. 온몸은 몸 전체를 뜻하는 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붙여 써야 합니다. 크고 단단한 물건이 서로 닿아서 갈릴 때 나는 소리를 뜻하는 말은 삐거덕입니다. 정답은 삐거덕입니다. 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에 걸쳐서 미국의 흑인 음악의 클래식, 행진곡 따위의 요소가 섞여서 발달한 대중음악은 재즈라고 표기해야 합니다. 정답은 그다지입니다. 그러한 정도로는 또는 그렇게까지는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표준어는 그다지입니다.
정답은 맨다입니다. 매다는 먹히거나 가득 차다란 뜻입니다. 매이다, 매인다는 잘못 사용하는 말입니다. 복구하다는 손실 이전의 상태로 회복하다는 뜻입니다. 지진으로 무너진 마을을 원래 상태로 복구했다처럼 사용합니다. 정답은 원상복구입니다. 정답은 첫 해입니다. 첫 해는 어떤 일을 시작한 맨 처음의 해를 뜻하는 한 단어입니다. 정답은 트랙터입니다. 무거운 짐이나 농기계를 끄는 특수 자동차를 의미하는 말은 한글로 트랙터라고 적습니다. 정답은 벚꽃입니다. 벚나무의 꽃을 뜻합니다. 정답은 내일 모레입니다. 내일의 다음 날을 뜻하는 내일 모레는 한 단어입니다. 붙여서 사용해야 합니다.
남의 것을 억지로 제 것으로 만들다는 뜻의 빼앗다의 피동사는 빼앗기다입니다. 정답은 빼앗기다입니다. 정답은 없애려고입니다. 적들을 없애려고 군사를 일으켰다 처럼 사용합니다. 정답은 해질녘입니다. 해질이라는 관형절이 관형어가 되어 의존 명사 역을 수식하는 구조로서 합성어가 아니므로 띄어써야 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